네, 안녕하세요. 앤셔니 김입니다. 오늘은 저기 마곡동에 있는, 서울 마곡동에 있는 식물원을 한번 와가지고요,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뭐 새해 지나고 첫 영상인데 재밌게 봐주시고 또 약간 부족함이 있더라도 이해를 해주세요. 자, 여기부터 설명을 드릴게요. 양지식물 기러기라고, 이거는 열대성 그런 식물인 것 같아요. 일단 떡잎 자체가 크고 활성합니다. 여기는 온실 안에 온도가 조금 더운 편이에요. 더운 편. 여기 온실 뭐 가스로 인해 가지고 이런 열대 작물을 기르고 있는 것 같아요. 여긴 춥거나 뭐 덥고 이러면 잘 식물들이 잘 자라지 못하겠죠. 또한 이 우리나라에서 볼 수 없는 그런 식물, 메코니아 비스트라든지 메코니아 오노, 메코니아 비타민 레드 같은 경우에 이런 특용 이런 식물은 집에서 이렇게 기르려면 참 힘듭니다. 예, 이런 식물을 보면 볼수록 사람들은 또 가슴을 또 산뜻하게 하는 그런 기분을 할 수가 있겠죠. 이거는 열대 야자수 나무입니다. 야자수 나무. 길이가, 해발 길이가 약 한 10m 넘는 것 같아요. 10m. 다육식물이라고, 다육이. 집에서 기르는 다육이하고는 조금 달라요. 왜냐 그러면 이런 다 열대 식물이기 때문에 길이나 이런 것이 쭉쭉쭉 자랍니다. 자, 여기 온실 안에 온도가 약 한 20도, 20한 2도를 유지하면서 식물의 어떤 영양분이나 이런 걸 잘 자랄 수 있도록 뭐 기후 조건을 맞춰주는 것 같습니다. 예, 열대 야자수예요. 안녕하십니까. 마무리 한번 할게요. 코로나 등으로 지친 일상생활에서 벗어나서 이런 식물원에 와가지고요, 식물을 보면서 아름다운 꽃들과 함께하는 것도 생활의 활력소가 될 것입니다. 여러분, 앤셔니 김인데요. 요즘은 전부 다 사람들이 마스크를 다 탈의하고 다니죠. 다니면서 코로나는 완전히 끝난 건 아니지만 이제는 거의 정기 수준으로 왔습니다. 자, 새롭게 또 태어나야 되고요. 하던 일을 멈춘 사람들은 다시 한번 하던 일을 해야 되고, 또 새롭게 또 새로운 기약을 도약하는 사람은 멋진 하루가 되셔야 된다고 봅니다. 앞으로 여러분들 그 전염병이나 이런 거를 시대가 오면 안 되겠죠. 자, 식물원, 가까운 식물원, 야외 어린이 대공원 찾아서 마음껏 즐기시고 여러분들 활기찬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앤셔니 김입니다. 예.